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많으시죠? 예. 우리가 지금까지 금속의 결정구조 두 가지만 얘기했죠. 오페라 해가지고 오스테나이트는 FCC, 페라이트는 BCC 얘기했는데요. 오늘은 hexagonal, 육각형, 조밀 육방이라는 것 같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그 결정구조 중에서요. 금속의 결정구조, 그죠? 결정구조 해가지고요. 크게 지금 Bravais lattice라가 열네 가지가 있습니다. 원래 금속학적 열네 가지 엄청난 모양이 있는데 다 약간씩 변형된 거죠. 그 중에서 우리 현장에서 현, 우리 실제 우리 주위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게 세 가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처음에 우리가 요거 있었죠. 육각형으로 해가지고 정육면체죠. 어, cubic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딱 해서 보시면 좀 작게 그릴게요. 그럼 밑에 일 층 네 마리 깔고요. 삼 층 네 마리 깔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한 마리 딱 들어간 거. 여기 비씨씨죠. 예, BCC, BCC, body center cubic이죠. Body, body centered, C N T R E D, 형용사 cubic 해가지고요. Cubic은 정육면체입니다. 직육의 정육면체. 여기 뭐냐면 이제 우리가 어, 알파철, 알파 아이언 이렇게 하죠. 알파철. 우리 그냥 순철, 페라이트, 페라이트 맞죠? 예, 감마철은 오스테나이트고요. 예, 그 다음에 크롬, 크롬 여기 있을 거예요. 자, 크롬이 그 어, 니켈을 하고 같이 합작해가지고 오스테나이트를 만들어주지만, 도와주지만, 크롬 자체는 뭡니까? 크롬 자체는 비씨씨입니다. 딱딱한 물질입니다. 단단하다. 예, 그런 얘기죠. 경도 높다. 그 다음에 몰리브덴. 몰리브덴도 마찬가지. 딱 들으시면 딱딱한 느낌이 드시죠? 몰리브덴. 그 다음에 텅스텐. 대표적으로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BCC 하면, 아, 딱딱하다. 음, 경도 높다. 예, 충진율 육십팔 퍼센트. 충진율은 좀 낮지만은, 그래도 body 한 마리 들어가 있기 때문에 누르면 이 잘 안 들어간다. 그런 거죠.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었습니까? FCC 면심이 있어서 약간 조금 더 키우겠습니다. 크기를 조금 더 크고요. 약간만 크고요. 이렇게. 똑같이 밑에 일 층 네 마리 들어가고요. 삼 층 네 마리 들어가고요. 네, 특이한 게 뭐였습니까? 특이한 거 보시면 센터가, 여기 센터가 empty, 비어 있습니다. 중심이 비어 있습니다. 얘는 중심이 한 마리 들어가고 중심이 비어 있다. 어, 그 다음에 그러면 어디 면의 중심이 한 마리, 면의 중심. 윗면, 그 다음에 아랫면, 오른쪽 면, 왼쪽 면, 뒷면, 앞면 해가지고. 예. 여기, 그래서 이걸 에프씨씨라고 그러죠. FCC. Face 면에, face cen, T R E D, cubic 해가지고요. 이것도 마찬가지 정육면체. 예. 가로, 세로, 높이 해가지고 A equal, B equal C죠. 똑같이. 예. 정육면체입니다. 요거 뭐냐면 철로 따지면 이제 감마철이죠. 그러니까 암파류 감마철, 오스테나이트 저기. 탄소광일 때는 저기 고온 조직이죠. 칠이삼 위에서만 있는 거, 에이원 메타 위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알루미늄. 알루미늄 아시죠? 알루미늄. 그 다음에 구리, copper. 그 다음에 니켈, 특히 얘는 뭐 당연히 니켈, 구리 하시고. 자, 부드러운 느낌이 들죠. 뭐 금, 백금 다, 은 다 이쪽 속합니다. 에프씨씨. 그래서 그, 자, 하나 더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있는데, 이건 좀 복잡하죠, 모양이요. <laughs> 육면체다 보니까 좀 복잡한데요. 그리기가 좀, 그림이 좀 그렇습니다. 이렇게. 자, 육면체입니다. 이렇게 육면체 있고요. 이제 싹, 이렇게, 이렇게 돼 있군요. 이렇게. 이렇게 싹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쫙 내려오죠. 이게 쫙 내려옵니다. 육면체. 쫙쫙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고, 뒤편에도 똑같이 내려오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육면체다. 예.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육면체 센터는 지금 얘도 센터에 비어 있습니다. 육면체. 이걸 보면 hexagonal, 에이치씨피란 말을 써요. 에이치씨피. 에이치씨피라는데, hexagonal, 아시죠? Hexagonal. Hex, H, hex, hexa, 영어 어렵죠? Gonal, hexagonal, cross, cross packed, P A C K E D 해가지고, 이걸 조밀 육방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조밀 육, 조밀한 육방 격자다. 에이치씨피다. 이게 해당되는 건요, 티타늄, 티타늄 아시죠? 티타늄. 티타늄 속하고요. 좀 특이하게 티타늄 들어가고요. 마그네슘 좀 부드럽죠. 그 다음에 아이언, 아이언. 이런 쪽이 좀 들어갑니다. 자, 그럼 여기 이제, 이제 에프씨씨, 비씨씨, 에이치씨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각 개별 원사들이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그러면 자, 육, 육방은 에이치씨피는 면심과 닮았다고 보십니까? 체심과 닮았다고 보십니까? 퀴즈입니다. 상당히 어려운 퀴즈인데요. 기대는 안 하겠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자, 얘도 센터 비어있죠. 비어있으니까 조밀하지만 에프씨씨와 좀 닮아있다. 어. 특성도 보시면 얘만 좀 단단하지 나머지 애들은 약간 좀 그래도 어떻습니까? 약간 무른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티타늄 좀 특이한 애고요. 예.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주로 많이 쓰는, 예, 구조고요. 자, 일단 에이치씨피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보통 페라이트계, 상온에서는 다 페라이트인데, 예, 상온에서 원래 오스테나이트 고온 조직이잖아요. 고온 조직. 왜 그러냐면 상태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요. 에프이씨 상태도 대표적으로 보시면, 그래서 예, 저 알파 플러스 에프이 쓰리 씨고요. 에프이 쓰리 씨고요. 저 알파고요. 감마, 알파 플러스 감마, 감마 플러스 에프이 쓰리 씨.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감마는 더, 감마, 감마는 전부 다 오스테나이트 다, 다 칠이삼, 에이원 변태점 이상에서만 있잖아요. 예, 탄소광으로 봤을 때는. 그런데 합금 원소가 들어가면서 뭡니까? 니켈이나 망간 애들이 들어가서 어떻게 됩니까? 애들이. 결국 고온에 있던 조직을 상온까지 내려온다는 거죠. 그래서, 어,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인 뭡니까? 전온도 구간. 이건 기억하셔야죠. 전온도 구간. 고온조로 할 것이 원래 고온 조직인데 얘는 전온도 구간, 전온도 구간 오스테나이트, 나이트 조직의 강 세 가지. 이건 반드시 기억나셔야죠. 오삼불고기, 오삼 세트 해가지고 일 번 예, 십칠 퍼센트 크롬 이상이 도와주고, 원래 크롬은 페라이트죠. 페라이트인데 제가 크롬이 상당히 매력적인 애입니다. 얘는 스테인리스강의 대표 선수되고 내식성의 대표 선수인데, 예, 지는 원래 페라이트인데 딱딱한 애인데 니켈을 도와가지고 팔 퍼센트 정도만 니켈을 넣어주면 이상 되면 니켈을 도와서, 이거 도와, 이거 주, 보, 주 보조입니다. 도와서 오스테나이트 만들어 버려요. 얘를 만들어 버려요. 이게 희생이지, 희생. 희생정신이 강한 애죠. 이 크롬에서 그래서 상당히 크롬을 좋아합니다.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너무 좋은 애예요. 두 번째, 크롬이 안 도와주고 그럼 내 혼자 버티겠다. 그럼 삼십 퍼센트만 들어가도 나머지 철 삼십 퍼센트만 들어가도 어떻게 됩니까? 오스테나이트 바꿔버려요. 그러니까 고온 조직을 상온으로 내려버리는 거죠. 세 번째 뭡니까? 망간. 야, 망간 얘는 얘는 더, 더, 더 강한 애죠. 십 퍼센트만 들어가도 돼요. 망간은요. 망간은, 예, 이렇게 됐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반드시 해주시면 얘는 오스테나이트다. 그러니까 얘는 한번 오스테나이트는 뭡니까? 한번 오스테나이트는, 한번 오스테나이트는 영 도씨죠. 올라가도 오스테나이트. 만약에 구백십 도다. 또 올라가도 오스테나이트. 천사백 도다. 안 바뀝니다. 페라이트는요, 우리 저 페라이트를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이 구백, 예, 칠이삼에서 예, 칠이삼. 자, 구백십 도는 뭡니까? 구백십 도는 순철. 그 다음에 칠이삼은요, 탄소강. 기억나시죠? 칠이삼. 약 팔백십 도. 팔백십 도 되면 이건 합금강. 너무 종류가 많으니까 바뀝니다. 그 다시 페라이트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리퀴드, 그 다음에 리퀴드 녹아버리죠. 자, 체면, 체, 체심, 체면을 처리하다 이렇게 되는데, 오스테나이트 한번 올라가면, 그래서 만약 오스테나이트 순행하면, 선행하면 선행, 선행하면 페라이트로 내려오지만, 얘는 뭡니까? 마르텐사이트 바뀌는데, 많이 바뀌는데, 오스테나이트는요, 선행 오스테나이트, 순행해도 순행, 급냉해도 어떻게 해요? 급냉해도 오스테나이트. 얘는 변태가 없다. 무변태를 해서 열처리 안 합니다. 고형활 처리, 예, 예민한 이상에 구백, 천오십 도 올려서 삼십 분 유지, 담금질하지 않는 이상, 급냉하지 않는 그 열처리 말고는 열처리 안 합니다. 할 필요가 없어요. 안 돼. 열처리만, 얘네 열처리하는 이유는 페라이트 마르텐사이트 만든 다음에 뭡니까? 삼, 일 단계 뜨임 마르텐사이트, 뜨마, 이 단계 빼고 삼 단계 트루스타이트, 사 단계 소로바이트 맞잖아요. 이게 소로바이트. 이렇게 해서 냉각은 좀 뭐 급냉해도 아무 상관없어요. 급냉시키달라는 거고. 이렇게 열처리하는 목적은 이렇게 조직을 바꿔서 이렇게 하는 거지. 결국 이게 누가 들어갑니까? 탄소가 들어가죠. 탄소. 탄소가 들어가서 입구를 바뀌었다가 그 마르텐사이트 만들면 팽창되죠. 팽창. 담금질하면 팽창됩니다. 영 점 팔 퍼센트 C는요. 영 점 팔 퍼센트 C는 공습강은 마르텐사이트 백 퍼센트 바뀌면, 백 퍼센트 바뀌면 약, 약 사 퍼센트 팽창. 사 퍼센트 늘어납니다. 팽창. 그럼 S 영 점 사 C는 어떻게 될까요? 약 이 퍼센트 팽창 되겠죠? 예, 팽창, 팽창. 예, 그런 개념 보시고. 간단하게 결정구조 세 가지, 예, 요걸 가지고 우리가, 어, 예, 좀 이해를 하시면, 어, 도움이 될 거예요. 요거 잠깐만. 충전율. 우리가 충전율이죠. 충전율 잠깐 볼게요. 얼마나 충전되냐? 육십팔 퍼센트죠. 육십팔 퍼센트에 좀 덜 조밀, 조밀. 그런데 뭡니까? 요 센터.
빈 공간 사십일 퍼센트, 에프이 직경의 사십일 퍼센트 비어있다. 이제 그런 얘기 이제 말씀드렸죠. 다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요거 BCC, FCC, 에이치씨피는 안 만들었으면 복잡해서 <laughs> 이렇게. 자, 보기에 조밀하잖아. 조밀한데 뭡니까? 요 센터가 얘는 비어있다. 그래서 경도가 낮다. 경도 낮다. 왜? 조밀한데 경도 낮지. 조밀한데 이건 넓은 간격. 조밀한데 낮아. 왜? 중간에 비었기 때문에 누르면 쑥 들어간다. 예. 스폰지는 아니지만. 예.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석이 붙고 자석이 안 붙고. 전기는 다 통합니다. 자석이 안 붙는다고 전기 안 통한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전기는 통합니다. 큰일 납니다. 자석 안 붙는다고 이백이십 꼽으면 갑니다. 큰일 납니다. 예. 그래서 자, 페라이트, 오스나이트, 에이치씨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좀 조직을 좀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을 다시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